오늘은 자라, COS, 마시모두띠, 오이쇼, 찰스앤키스 여름 신상 one pick 쇼핑 콘텐츠입니다. 평일 오후 반차를 쓰고 여의도로 향했습니다. 쇼핑 전 스타벅스 코코넛 화이트 콜드브루를 테이크아웃했고 고메브레드에서 빵도 샀어요. 여의도 한강공원 장미 터널이 예뻐서 사진도 찍었어요. IFC몰에는 스파 브랜드가 모여있어 가성비 쇼핑이 좋아요. 첫 번째, 자라입니다. 민트 크롭 니트가 아주 cute해요. 이번 자라엔 힙하면서 young하고 소녀스러운 아이템들이 많았어요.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완전 최신상 아이템이었어요. 참 마음에 들었네요. washing이 너무나 예쁜 연청 아이템부터 블라우스에 네온 컬러 top 매칭한 코디까지, 그리고 날개 프릴 sleeveless는 더울 때 상의 하나로 포인트 주기 좋죠. 더 요즘 트렌드인 네온 민트는 요즘 대세죠. 네온 컬러는 참 예뻐요. 저의 one pick은 블루 sleeveless와 민트색 patent 백과 보테가스런 블루 컬러 샌들, 그리고 화이트 블라우스들이 참 예쁜 게 많았는데요. 봄이었으면 다 샀을지도 몰라요. 사실 이미 여름 시즌인데 긴팔이 많아 놀랐습니다. 요즘은 seasonless이긴 하죠. 여름이라 청량한 초록이들도 참 예뻐 보여요. 초록초록한 걸 보니 여름 휴가가 너무도 가고 싶네요. 그리고 가성비 pick, 소재감 좋은 9,000원짜리 티셔츠. 이래서 자라는 매 시즌 놓칠 수 없어요. 저의 두 번째 pick템은 보라색 코디인데요. 보라색 sleeveless에 화이트 꼬임 스커트, 그리고 진주 디테일 뮬까지. 이게 모두 10만원 코디 완성입니다. 모델 fit을 보니 생각보다 캐주얼하게도 어울리네요. 자라 모델도 참 느낌 있어요. 그리고 조말론 여사의 향수도 시향했는데 티 드레스는 아덴 green tea 느낌으로 시원했어요. 베티버 팜플무스는 자몽 만다린 향이었어요. 평소 조말론을 좋아하면 추천합니다. 샤넬 뷰티를 가볍게 지나 내 사랑 오이쇼에 들렀어요. 2년 전 이맘때도 여름 휴가를 위한 모노키니를 사러 왔죠. 비키니 같은 수영복보다 라운지웨어에 중점을 두었어요. 오이쇼는 컬러 DP가 참 natural해요. 블루 네이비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인데요. 상의는 산드로, 하의는 유어네임 히어입니다. 오이쇼의 one pick은 연보라빛 니트 느낌의 비키니와 네이비 퍼플 컬러의 하늘하늘 팬츠입니다.
하얀색 자켓 VMD에 끌려 마시모두띠로 갔습니다. 화이트 자켓은 crop 자켓이 one pick. 참 귀여운데 다리까지 길어 보입니다. 여름 화이트 자켓은 정말 관리가 어렵지만 참 예뻐요. 예뻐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름 자켓 필요하신 분 요겁니다. 이곳이 유럽인가요? 한국 택이 없네요. 그 다음엔 COS. IFC몰은 동선이 참 좋아요. 로우 클래식스러운 sleeveless 코디가 참 예뻤고요. 마지막 베이지 자켓도 예쁘네요. 레드 스트라이프 원피스 코디는 잘 모르겠어요. 오렌지색 벙거지가 참 컬러감이 예뻤어요. 그런데 너무 시선 집중될 것 같아 포기했습니다. 여름 시즌이라 가벼운 아이템들이 많았어요. 제가 원하는 COS 느낌은 아니었어요. 저의 one pick은 장마 시즌 대비 카키 레인코트입니다. 민트 셔츠와 같이 입으니 정말 초록초록 쇠뚜세뚜. 앤아더 스토리도 같은 동선인데 오늘은 눈길을 끌지 못했네요. 마지막 제 사랑 찰스앤키스입니다. 여긴 뭔가 동영상을 촬영하기에 부담스러워 사진으로 대체합니다. 가죽뮬 라인 참 예뻐요. 전 높은 굽을 잘 신지 못해서 3cm 되는 아이템을 피팅했어요. 투명굽이 참 예뻤던 아이템인데 왕발이라 마지막 발가락이 탈출하려 합니다. 태슬뮬 그리고 스카프 샌들 가성비가 좋아요. 조금 무겁지만 하피 가방도 꽤 예뻤네요. 구경 잘 하고 차 안에서 맛난 요리를 먹었어요. 이곳 라탄 의자가 참 예쁘네요. 쇼핑은 너무도 재밌었습니다. 이번 여름 시즌 one pick은 자라 sleeveless, 마시모두띠 화이트 자켓입니다.